자, 그 다음에 요거는 진도를 안 나간대요. 알지?
네.
그 표시해놨으니까 요 진도 안 나가는 거는 어법이나 이런 거 안 나왔어요, 이번에. 그리고 하나밖에 안 나왔고. 알겠어?
네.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냥 취사 선택을 하려고 그러니까 내용, 그냥 이건 내용 파악 위주로 좀 해라. 알겠지? 나중에 만약에 어떤 가이드라인을 정해주면 모르겠지만. 알겠어요?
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좀 내용 파악 위주로 보세요. 이거 문법적인 것도 해주긴 하겠지만. 자, the way, 그 방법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끝났잖아. 근데 갑자기 뭐 나온 거예요? 주어 동사 나왔죠?
저도요.
그러면 어쨌든 여기도 뭔가가 생략돼 있는 거야. 그지? 자, 우리가 의사소통한다. 완전한 문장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뭐가 생략된 거예요?
That.
How.
How.
알죠? 근데 the way how는 같이 쓴다, 안 쓴다?
네. 안 써요.
안 쓴다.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우리 그냥 복습한다 생각하고, 그 대신 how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뭐죠? In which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쓸 수 있죠, 우리 관계 부사에서.
있어요.
그 다음에 that도 쓸 수 있긴 있어요. The way that. 근데 이때 that은 관계 대명사예요, 관계 부사예요?
이게 부사예요.
관계 부사. how 대신에 쓰는, 그지? 관계 부사 that이죠. 그치? 요거. 자, 그리고 여기까지가 주어야. 해석해 볼게요, 여기까지. 자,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방식은 우리의 능력에 영향을 끼친다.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방식은 우리의 능력에 영향을 끼친다. 어떤 능력이에요? To build strong and healthy community. 강하고 건강한 공동체를 만드는. 강하고 건강한 공동체를 만드는. 됐어요? Traditional은 전통적인 이런 거죠. 여기까지가 주어요. 자, 요런 of를 뭐 동격의 of라고 해도 어쨌든 전치사니까 뒤에 어떤 형태 온 거야? ing 온 거죠?
네.
자, traditional ways of building community. 자, 공동체를 만드는 전통적인 방식들은 공동체를 만드는 전통적인 방식들은 have emphasized debate and argument. Debate 토론, argument 논쟁.
논쟁.
뭐 둘 다 비슷한 말이야. 알죠? 자, emphasize는 강조하다. 그럼 뭐야? 토론과 논쟁을 강조해왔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라는 말이 뭐라고 했죠?
의사소통을 한다.
혼자 살 수 없다.
음.
알겠어? 사회를 이뤄야 된다. 이거야. 그지?
네.
그러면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니까 혼자 살 수 없어. 그러면 사, 공동체를 이뤄야 돼. 근데 공동체를 이룰 때 사람마다 다 의견이 달라. 그죠?
네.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르고. 그러니까 뭐 해야 돼요?
토론.
토론과 논쟁을 해서 뭔가 합의점을 찾아야 된다. 이런 방식을 했다는 거야. 그런 방식으로. 이해되죠? 내용은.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The United States has a strong tradition 까지 할게요. 자, 예를 들어 미국은 강한 전통을 가지고 있다. 자, 여기도 구조 똑같죠? 전치사 다음에 ing 온 거. 자, 뭐하는 of using town hall meeting. Town hall meeting을 사용하는. 그렇죠? 그냥 town hall meeting 이라고 하세요. 직역하면 뭐예요? 마을회관 회의야. 그지? 마을회관 회의. Town hall meeting을 사용하는. 자, 그 다음에 deliberate는 뜻을 적어놓으세요. 숙고하다야. 숙고하다. 숙고하는 게 뭐야? 숙고하는 게 뭐야?
고민하다.
어, 깊이 생각하다죠? 알겠죠? 어. 자, 근데 얘는 동사로는 숙고, 생, 깊, 숙고하다는 뜻인데 형용사가 있어. deliberate 해가지고. 그러면 뭐야? 일부러, 그러니까 고의의 이런 뜻이 있어요. 알겠죠? 형용사로는. 알겠지? 그래서 deliberately 일부러, 의도적으로 이런 뜻이에요. 알겠어요?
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동사로 쓰인 거니까. 자, 뭐 하기 위해? To deliberate important issue within community. 자, 공동체 안에 중요한 이슈를 숙고하기 위해. 공동체 안에 중요한 이슈를 숙고하기 위해.
진도는 어디 나간 거 있어요?
아직 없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없어요? 됐어요?
네.
자, in this setting, 이러한 환경에서, 세팅은 여기서 환경이라고 하면 돼요. 이러한 환경에서, 자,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Advocate는 옹호자야. 알죠? 옹호자. 옹호자가 뭐야? 주장하는 사람 이런 뜻이에요. 알죠? 옹호자. 자, 뭐에 대한 옹호자야? 그 이슈의 각 측면에 대한 옹호자들은, 그 이슈의 각 측면에 대한 옹호자들은. 자, present가 동사예요. 동사 뜻 뭐 있다고 했죠? 동사 뭐라고 그러죠?
존재.
뭐 하라고 했죠?
존재하다.
존재하다. 선생님 선물을 존재하는 이라는 형용사고
아.
선물을 주다, 주다라고 기억하라고 했죠.
주다.
주다. 그래서 우리 프레젠테이션 한다는 게 뭐야? 내가 아, 아는 내용을 보여 주는 거죠.
주다.
자, present argument. 자, 논거를 제시한다. 여기 적으세요. 옹호자들은 논거를 제시한다. For their position. 그들의 입장에 대한. 그들의 입장에 대한. 이 내용 알겠죠?
네.
어, 지금 토론하는 데야. 토론하는 데니까 뭐야? 어떤 문제, 저 토론해야 되는 이슈가 있어. 근데 그거에 대한 각 측면이 있잖아. 찬성하는 사람이 있고 반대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반대하는.
그 사람들은 자신의 입장에 대한 논거를 제시한다 이거예요. 근데 내용 알겠죠?
네.
자, 그리고 public issues have been discussed. 자, 대중적인 이슈는 토의 된다.
된다.
have been 피피니까 알겠죠? 어디에서? In such public forum. 그러한 공공의 포럼에서. 뭐 포럼은 토론, 토의 뭐 이런 거죠. 그죠? 토론의 장 뭐 이런 뜻이니까. 그러한 공공의 포럼에서.
됐어요?
네.
음. 자, 문법적인 거만 좀 advocates 니까 s니까 이게 주어고 그래서 present에 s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안 붙었죠? 주어가 복수니까, 그지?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수동태로 표현돼서 그렇지만 discuss 뒤에는 뭐 안 붙인다?
아빠.
about 안 붙인다. 이것도 하나만 적어놓고, 그지? 문법적인 거는. 근데 문법은 그냥 여기 적는 거지. 이거는 저 다음에 볼 때는 이거는 해석 시험만 볼 거야. 해석 시험 알죠?
네.
어. 또 이러다가 또 뒤통수 치는 거 아니야, 씨부라. 그러니까 학교 수, 학교 선생님 말 잘 들어.
잘 듣죠.
알겠어? 이 진도 이거 진도 안 나가는 거에서는 잘 들으면 우리가 이번처럼 이렇게 양을 좀 줄일 수 있잖아.
네.
이번보다는. 알겠어?
네.
자, 그 다음 yet 그러나.
그러나
자, yet이 접속사로 쓰였을 땐 그러나 이런 뜻이야. 뭐 부사로 쓰였을 땐 이제 아직 뭐 이런 뜻이 있지만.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to부정사가 있는데 to부정사 앞에 for 목적어예요. 이거 뭐죠? to부정사 앞에 for 목적어.
의미상의 주어.
그래, 의미상의 주어지? 있어? 자, 그래서 해석해. 자, 그러나 토론과 논쟁이 to work, work well, 잘 작동하기 위해서.
위에서.
그러나 토론과 논쟁이 잘 작동하기 위해서 people need to come to such forums. 사람들은 그러한 포럼에 올 필요가 있다. 사람들은 그러한 포럼에 올 필요가 있다. 그러한 토론장이라고 해도 돼요. 토론장 한국말로 하면. 자, 뭘 가지고? With similar assumption and value. Similar 뭐죠?
비슷한.
비슷한, 비슷한 가정과 가치를 가지고. 자, 가정이라는 건 생각이라고 해석해도 돼요. 알겠죠? 비슷한 생각과 가치를 가지고. 돼요, 안 돼요?
네. 네.
그지? 자, 학교 급식 문제에 대해서 토론하려고 왔는데 딴 얘기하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안 되죠.
그러니까 비슷한 생각을 어쨌든 가지고, 그지? 자, the shared assumptions and values. 자, 공유된 가정과 가치는
가정.
자, 여기 serve는 work랑 비슷하게 해석해도 되고 뭐 역할을 하다 이렇게 해도 돼요. 알죠? 자, 그런 공유된 가정과 가치는 serve as foundation for the discussion. 그 토론을 위한 토대로서 작용한다.
네.
아니면 토대로서의 역할을 한다. 그렇게 해도 되고. 토론을 위한 토대로서 작용한다. 자, 우리 found가 동사로 뭐죠?
찾다.
그럼 find지.
아, found요?
Found.
Find의 과거.
Found의 과거고 이거 found 원형 있잖아. Found 원형. Found, founded, founded. 뭐예요?
토대가 되다.
설립하다.
받아.
알겠어?
네.
그래서 그거의 명사형이니까 토대죠, 토대. 알겠죠? 중학교 때 외우는 거 아니야. 영어 영어 외울 때 헷갈리는 동사의 활용 해가지고. 자, 이건 문장 삽입이었어요. 여기가 이제 문장 삽입이었어. However, 그러나 as society becomes more diverse. 자, 이렇게 비교급에 쓰일 때 as는 뭐뭐함에 따라 정도를 해석해 주는 게 좋아요. 그치? 자, 그러나 사회가 diverse 뭐예요?
다양한.
다양한, 그치? 사회가 더 다양해짐에 따라, 사회가 더 다양해짐에 따라. 자, likelihood는 가능성이야. 확률 이런 뜻이에요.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이러이러한 확률인데, 자, 이 that 뒤에 뭘까요? People share assumption and values. 사람들은 가정과 가치를 공유한다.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완전해요.
완전하죠? 그러면 이 that은 무슨 that일까요?
접속사.
접속사 that이야. 접속사 that. 그지? 어? 근데 앞에 선행사 비스무리한 게 있어. 이런 거 우리가 뭐라 부른다고 했어요? 네, 동격의 that이라고 한다고 했죠?
동격의
접속사 that 중에. 네, 해석할 땐 관계대명사처럼 하는 거야. 이제. 자, 뭐야 그러면? 사람들이 가정과 가치를 공유할 가능성은 diminishes, 줄어든다.
줄어든다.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문법적인 거는 자, 여기 다양하게 되다죠?
네.
그러나 여기 become이니까 뭐 안 쓴다?
엘아이.
lix. 그 다음에 likelihood가 주어죠?
네.
동사가 뭐예요? diminish.
Diminish.
그래서 diminish에 es 붙은 거죠?
네.
이해되죠? 이거는 해석. 자, 선생님이 지금 해석 연습하게 적어준 대로 그런 식으로 계속 연습하는 거야. 이게 잘 되는 친구들도 있어요. 알지? 그래, 안 그래? 근데 이게 안 되면 계속 이렇게 연습해야 앞으로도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야. 알지? 그렇게 비교하면서. 이거는 선생님이 적으라고 했잖아. 이거는 영어를 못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그렇게 안 해서 그런 거라. 그냥 내용 파악만 하고 그러지 말고. 그러니까 구문에 맞게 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As a result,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자, 이거 form이에요. form 이거. Forms of communication such as argument and debate. 자, such as는 예를 들면 뭐뭐 같은이죠?
네.
뭐 어떻게 돼? 토론 그리고 논쟁 같은 의사소통의 형식들은, 형태들은, 토론과 논쟁 같은 의사소통의 형태들은. 우리 polar bear가 뭐죠? Polar bear?
북극곰.
북극곰. 그지? 그래서 이 polar가 뭐냐면 극이에요. 극. 남극, 북극 할 때. 그지? Polarize니까 뭐야? 양극화 하다.
되다.
알지? 동사로는. 근데 여기도 become polarized니까 뭐예요? be 피피랑 똑같은 거죠? 자, 그래서 그런 형태들은 become polarized 어떻게 되는 거야? 양극화 된다.
된다.
be 피피니까 알겠죠? 양극화 된다. 그지? 자, 여기 내용 잘 봐야 돼. 자, 이거, 이거 문장 삽입인데, 이거 however 부분이 위, 위에 문장이 문장 삽입이었어요. 자, 토론은 원래 이렇게 공동체 형성에서 토론은 좋은 거였어, 안 좋은 거였어? 좋은 거였어요, 그지?
좋은 거예요.
어, 사람들이 얘기해가지고 이제 해결책 하는 거니까. 근데 요즘은 문제가 있다는 거야. 왜? 그러나 왜? 사회가 너무 다양한 거야, 그지?
다행이죠.
그러니까 의견이 너무 많아.
많아요.
그러니까 어떤 가능성이 있대요? 그 공유된 가치를 이렇게 나눌 가능성이 줄어든대.
쉐어를.
그지? 그러니까 의견이 너무 다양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형태들이 양극화된다는 거야. 그지? 의견이 너무 갈린다는 거야. 콤마 which 나왔네요.
그리고 그것은.
그리고 그것은, 자, 여기서 드라이브는 그리고 make의 의미예요. 유도하다, 만들다라고 하면 돼. 알지?
자, 그리고 그것은 공동체를 apart, 멀어지게 만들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은 공동체를 멀어지게 만들 수 있다. 자, 요 which가 가리키는 내용은 뭘까요? 이것도 and it 하나 적어놓고 내용만 보세요. 뭐예요?
양극화되는 거.
양극화되는 거. 그치? 앞에 내용, 한 문장, 앞문장 내용이 알겠죠? 자, as opposed to는 뭐뭐와 반대로 이런 뜻이야. 알겠지? 자, 근데 여기다 이렇게 적어. 뭐뭇이 아니라 이렇게. 뭐뭇이 아니라. 그러니까 해석을 하면 이제 자연스럽게는 그렇게 하면 돼. opposed to가 뭐뭐와 반대하다 이런 뜻이에요, 원래. 알겠어? 자, 그 다음에 to 다음에 ing 나온 거 보니까 이 to는 무슨 to예요?
전치사 to.
전치사 to. 알겠지? to 부정사의 to가 아니라. 자, 그럼 뭐가 아니라? Bring them together. Bring together. Bring together. Together.
어, 합치다.
합치다. 알겠지? 자, bring them together. 그들을 합치는 것이 아니라.
음.
자, 여기서 의미적으로는 as opposed to rather than 같은 거로 표현할 수 있겠죠. 뭐뭐라기 보다는 똑같은 거니까, 알겠죠? 그들을 합치는 것이 아니라. 알겠어? 됐어요?
네.